네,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에이치엘비 지금 보합권에서 등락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가 대비해서 하락폭이 조금 나왔습니다. 어, 대략 한 고가 대비해서 하락폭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떨어졌는데 이 정도의 조정은요, 당연히 나와야 되는 조정이다. 그리고 이 구간에서 혹시 내가 물렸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굳이 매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서 횡보하는 구간이 조금 더 나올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신고가를 갔다는 건 더 이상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다는 거고, 신고가를 간 그 구간부터 매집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세력들 있죠. 세력들이 예전과 같이 보면 안 돼요. 과거에는 어떤 식으로 이 세력들이 종목들을 만져오고 그리고 뭐 매집을 하면서 그렇게 왔었냐면 정말 이런 구간에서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구간을 만들기 위해서, 그쵸? 이 개미들을 털어내는 그런 과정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자, 예전과 달라진 주식시장의 움직임이 왜 어떤 상황이 이 나타났냐면, 예전에는요, 진짜 개별적인 종목들을 가지고 정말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명동에 뭐, 뭐 누구누구 막 뭐 전설 속의 인물들이 나와가지고 막 뭐 자금을 밀어놓고 이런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코스피 지수는 물론 뭐 이천 포인트보다는 지금 한 이천육백 포인트 가까이 되니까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높아지긴 했지만 그 높아진 비율 대비해서 종목별로 진짜 강세를 보이는 종목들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이십삼 년도에 에코프로나 뭐 반도체 종목들이나 이런 종목들, 이런 종목들의 사이즈가 너무 커졌어요. 그러면 가는 놈들은 계속 갔고 안 가는 놈들은 다 죽어 있다는 겁니다. 즉 시장은 성장하는 기업들만 위주로 뽑아서 위쪽으로 보낸 거예요. 그러면 정작 시장은 이천 포인트에서 삼천 포인트 사이에 아직도 십 년 전, 이십 년 전과 비슷하게 있지만 종목단에서 보면 정말 삼천, 사천, 오천까지 볼 수 있을 정도로 커졌다. 하지만 그게 단지 그 시장 기준에서 이천 포인트, 삼천 포인트 안에 갇혀 있다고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건 종목군 전체적인 내용을 봤을 때 나쁜 종목은 계속해서 나빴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상황을 만든 게 시장이 바뀌어서 이런 상황이 만들어진 거예요. 시장만 보면 왜곡된 시장을 볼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 내용을 그대로 가지고 에이치엘비를 적용시켜서 보더라도 에이치엘비 시가총액이 지금 육조입니다. 그쵸? 대략 한 시월 저가 대비해서 한 백 퍼센트 정도 상승세가 나왔으니까 우리가 어느 정도 폭까지 상승이 나왔다고 보는 게 맞죠? 한 백 퍼센트 정도 나온 거죠. 그쵸? 백 퍼센트 정도 나온 상황에서 여기가 딱 빼갖고 보면 하락했을 때, 그쵸? 저가 구간에서, 그것도 월봉에서 보잖아요. 월봉상 저가 구간, 장기 저가 구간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그쵸? 장기 저가 구간이 시가총액 삼조입니다. 삼조. 자, 그렇다는 건 적자 기업이 시가총액이 삼조다. 즉 성장을 담보로 주가가 평가를 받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의 평가 자체가 월봉 기준에서 봤을 때, 그쵸? 장기 차트니까 시장의 평가가 삼조 정도는 인정을 받고 있다. 뭐가? 리보세라닙이. 그쵸? 그리고 지금 병용요법으로 에프디에이의 판매허가 신청이 들어간 것들이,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내용들을 지금 반영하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거다. 근데 단기적으로 상승폭이 컸기 때문에 나오는 일반적인 조정이고요. 에이치엘비 혼자 움직인 게 아닙니다. 물론 개별적으로 이슈는 다 달라요. 자, 그 내용 한번 볼게요. 셀트리온 제약 어때요? 신고가 구간에서 지금 조정 구간에 들어갔죠. 그리고 나서 뭐 레고캠 바이오 어때요? 신고가 구간에서 당연히 조정 구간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또 있죠. 뭐 한올 바이오 파마. 자, 내용 보세요. 신고가 구간에서 다시 조정 구간에 들어갔죠. 이게 전부 다 비슷한 움직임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동일한 모멘텀을 받고 있는 건 뭐라는 거예요? 올해 이십사 년도 올해 금리를 정확하게 삼월 달에 내릴지 사월 달에 내릴지 오월 달에 내릴지 이건 확실치 않으나 금리가 인하한다는 걸 주가는 먼저 반영하고 있는 거고, 여기서 실제 실적이 돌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주가는 이미 더 높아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가격에 대해서 집중하고 얼마에 잡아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계속 추적 관찰을 해야 된다. 왜? 그게 신고가 매매의 핵심이에요. 우리가 신고가 매매를 하지 않으면 진짜 항상 쫓아다닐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신고가 매매 없이, 그쵸? 신고가 종목이 강한 건 알겠는데 이게 너무 많이 올라가 버리고 내가 추격하기도 어렵고 하다 보니까 여기서 그냥 밀려버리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또 여기서 묶여가지고 뭐 장기간 동안 물려있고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쵸? 지금 공략을 해야 되는데 그 기준이 되는 건 무조건 가격이고요. 그리고 실적이 지금 막 개선된다? 갑자기 에이치엘비가 막 실적 개선이 이루어진다? 이 상황이 나오면 주가 끝이에요. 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충족할 수 없거든요. 물론 한두 번은 충족할 수 있겠지. 근데 그 한두 번의 충족으로 인해서 우리가 만족할 만한 시세를 내고 수익을 낼 수 있을까요? 그거는 그때 가봐야 알지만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실적이 좋은 종목을 공략하는 게 아니라 실적이 나쁜 종목을 공략해야 됩니다. 우리는 거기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 이 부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다른 종목들도 제가 다 같이 보여드렸죠. 바이오 쪽, 그쵸? 제약 바이오 쪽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구간에 와 있습니다. 근데 그 와 있는 과정에서 우리가 해야 될 건 대장을 잡자. 그 대장 중에 하나가 셀트리온 제약 그리고 에이치엘비입니다. 그쵸? 조금 시각을 낮추면 뭐 레고캠 바이오나 한올바이오 파마나 이쪽으로 확대시켜서 볼 수 있는데 우리는 기본적으로 무조건 대장 위주로 가야 되고요. 개별적인 내용은 다 다르지만 어, 제약주가 움직이는 구조 자체, 즉 금리 인하 시점에 왔다는 건 제가 아까 전에 다 보여드린 것과 같이 다 동일하게 시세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략할 수 있는 가격대를 찾는 게 핵심 내용입니다. 이 부분 반드시 기억을 하세요. 자, 그런데 신고가가, 그쵸? 에이치엘비만 있는 게 아니죠. 자, 그래서 제가 다른 신고가 종목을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는지 제가 연초 이벤트에 대해서 안내사항을 어, 얘기를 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옆에 보이시는 건 지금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입니다. 여기서 이벤트를 하는데, 자, 지금 오백 분 정도 함께하고 있고요. 천 분까지 입장 인원을 늘립니다. 특징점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신고가 종목만 매매한다. 두 번째, 무료로 진행한다. 그쵸? 자, 그러면 에이치엘비를 제가 왜 집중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나오죠. 신고가 종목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리고 지난주에 기다리던 조정이 나왔고, 우린 여기서 이 주 안에 수익을 볼 수 있는 단기 보유 전략으로 진행을 해서 우리가 단기간의 수익을 보고 그 수익을 본 내용을 담보로 추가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돼요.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내가 고가에 물려놓고 한 이십 퍼센트씩 조정받고 추가적으로 올라가잖아요. 여기서 개미 다 털립니다. 그렇죠? 그래서 내가 신고가 매매에 대해서 반드시 이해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에이치엘비만 신고가 종목이 아니죠. 여기 소통방에서 제가 다른 신고가 종목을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오늘 같은 경우에 일월 팔일 뭐 이스트소프트 상한가 두 방째 올라갔고요. 정확하게 장 시작 전에 어, 주문이 나간 걸 볼 수 있죠. 일월 팔일 시장가 매수, 그쵸? 시가에 그냥 때려 사라는 겁니다. 그쵸? 뭐 긴 말하지 않아요. 그냥 시장가에 시가에 그냥 때려 사라. 왜? 신고가니까. 그리고 그 밑에 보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그쵸? 정확하게 여덟 시 오십칠 분, 그쵸? 장 시작 전에 어, 주문이 나간 걸 볼 수 있고 시장가 당연히 시가에 그냥 매수하라는 겁니다. 그 내용을 보면 에코프로 머티, 자 보세요. 어떻습니까? 그쵸? 오늘 하락 출발해서 시작을 했는데, 자 여기, 자 오늘 하락 출발해서 시작을 했죠. 마이너스 이 퍼센트. 근데 지금 몇 프로예요? 팔 퍼센트 정도. 그쵸? 오늘 하루에 몇 프로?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에 들어왔다. 자, 그러면 이게 이런 종목만 진행되는 게 아니라 쭉 올려서 보잖아요. 에코프로비엠 일월 오일 장중매매 일월 오일 정확히 있죠. 이거 조작 안 됩니다. 그쵸? 일월 오일 정확히 내용 나오고 여기 보면 에코프로비엠 현재가 이십구만 원 매수. 그쵸? 에코프로비엠 어떻게 됐는지 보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오늘도 상승 중이다. 근데 끝난 그 가격대, 금요일날 끝난 가격대가 삼십일만 오천 원입니다. 그쵸? 하루에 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에 들어간다. 자, 제가 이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여기 보면 이스트소프트 있죠? 에이아이 반도체입니다. 이것도 보면 이스트소프트, 자 상한가 두 방 뭐가 나왔나요? 신고가 이미 만들어 놓고 매물 소화 과정 거쳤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돌파 나왔고 첫 번째 돌파 구간 제가 올려서 하나 딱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 어보브 반도체 보이죠? 그쵸? 일월 오일, 그쵸? 금요일날 장 시작하자마자 시장가로 그냥 매수해라. 그쵸? 어보브 반도체 오늘 보합권에서 거의 한 약보합 수준이죠. 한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 나오니까 이렇게 이렇게 종가 나오잖아요. 저 그냥 오늘 종가에 팔아버립니다. 근데 이 금요일날, 그쵸? 시가 대비해서 만 사천오백팔십 원 대비해서 그렇게 큰 폭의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근데 이거 신고가 종목이죠. 그러면 첫 번째 신고가 만든 구간에서 돌파한 날이 언제예요? 신고가 만들었죠. 그리고 돌파한 날 언제예요? 십이월 십구일. 자, 십이월 십구일 날 한번 볼게요. 자, 보세요. 십이월 십구일. 그쵸? 정확하게 진행됐죠. 장 시작 전 여덟 시 오십삼 분 어보브 반도체 나오죠. 어떻게 됐습니까? 자, 정확하게 이때 신고가 돌파, 그리고 지난 금요일 날, 그쵸? 고가 돌파에 대한 움직임이 나올 부분을 보고 매수를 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을 만들기 위해서는 무조건 신고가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돌파 구간에서 공략했을 때 보세요. 어떻게 됐습니까? 상한가 마감.
그쵸? 자, 모든 종목, 내가 매매하는 모든 종목들이 대박이 터지진 않아요. 하지만 대박이 터지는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거쳐갑니다. 자, 밑에 내려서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십이월 이십이일, 그쵸? 시노펙스 있죠? 레고캠바이오 있죠? 그쵸? 바이오 종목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시노펙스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그쵸? 오늘 하락하고 있죠? 전 정확하게 요날 팔았습니다. 하락하는 날 저는 팔거든요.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어보반도체 오늘 하락 마감은 판다. 종가에 그냥 체결시킨다. 그쵸? 이런 상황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정확하게 십이월 이십이일, 십이월 이십이일 시가 얼마예요? 오천이백 원. 장 시작 전에 나가죠. 여덟 시 오십이 분. 그쵸? 그랬을 때 내가 한 이 주 정도 보유했을 때 어떤 상황이 진행된다는 거예요? 거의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왜? 칠천 원대까지 상승이 나왔으니까. 무슨 종목이에요? 신고가 종목. 그쵸? 이거 시노펙스 위로 올리잖아요. 계속 나옵니다. 제가. 그쵸? 십이월 이십일 시노펙스 매수해라. 왜? 신고가니까. 그쵸? 자, 이렇게 신고가 매매를 해야만 내가 시장에서 주도주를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주식시장에서 정말 내가 막 고가에 물리고 주도주를 하고 싶은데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소통방으로 들어오세요. 무료로 진행을 하지만 한 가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게 구독과 좋아요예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연초기 때문에 제가 이벤트 하나 더 나갑니다. 자, 제가 계속 신고가에 대해서 강조를 드렸죠. 그래서 제가 신고가 검색기, 그쵸? 여기 나오는 뭐 시노펙스 같은 종목들이 전부 다 여기에서 발생한 종목들입니다. 자, 그래서 이 시노펙스 같은 요런 종목들, 그리고 신고가 종목들, 요런 종목들을 내가 계속 추적 관찰을 할 수 있게 신고가 검색기에 대해서 준비를 해놨고요. 이런 종목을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할 수 있을지, 그쵸? 그 수익 모델에 대한 내용을 제가, 그쵸? 요런 식으로 내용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 부분도 무료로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신고가 검색기, 그리고 수익 모델, 그리고 소통방 입장 링크까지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에이치엘비로 돌아와서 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로 돌아와서 보면요, 내용 간단합니다. 자, 지금 고가의 매물을 소화하고 있는 과정이다. 수급 볼까요? 자, 내용 보세요. 외국인의 매도가, 그쵸, 고가 구간에서 조금씩 나오고 있지만 규모 자체가 크지 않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한 달 새 거래된, 그쵸, 천칠백억의 물량을 확인해 보면 우리는 매집이라는 걸 알 수 있다. 정확하게 어느 시점부터냐면 요 구간부터입니다. 요 구간부터, 이 구간부터 계속해서 고가에서 쓸어 담았고 지금 매도가 나온다고 한들 차익 매물에 대한 부분은 전혀 아니다. 그런 부분 규모 자체도 맞지 않고, 그쵸, 그냥 일반적으로 나올 수 있는 수급 대한 진행 상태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그쵸? 단기간에 백 퍼센트 정도 올랐고 시가총액이 삼 조가 뛰었습니다. 그럼 일반적인 이 조정 정도, 이격 조정 정도는 나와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이 구간에서 우리가 가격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하고 가격에 대한 기준치는 이 주 안에 수익을 전환시키는 부분을 의미를 합니다. 그 내용을 제가 여기, 어, 에이치엘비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으로 준비를 해놨는데, 단기 보유 전략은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주 안에 내가 수익 전환을 시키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기준이 되는 건 정말 가격이 중요하겠죠. 자, 요 내용을 제가 이십 페이지에 걸쳐서 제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는데 요 내용도요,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그쵸? 그런데 제가 굳이 이렇게 하는 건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잖아요. 이십 페이지를 제가 하나하나 넘겨가면서 다 설명을 드리려면 정말 그 한 두세 시간 정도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제가 이런 식으로 내용 준비를 해놓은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어, 에이치엘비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신고가에 대해서 계속 강조를 드렸기 때문에 제가 십이월부터 진행하고 있는 신고가 주도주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정 구간에 꼭 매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아주 상세하게 내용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신고가 종목에 대해서 강조를 드립니다. 자, 신고가 종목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는 건 크게 시세가 발생하는 대시세 종목은 모두 신고가 구간을 거쳐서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장은요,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어요. 그런데 대시세 종목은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그 숫자의 차이가 있을 뿐이고요. 매년 발생을 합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이십삼 년이죠. 일월부터 로봇, 에이아이 시세를 크게 발생을 시켰는데 이미 이십이 년도 중반 후반에 신고가를 달성을 하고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친 이후에 시세가 발생을 했습니다. 이월 달부터 이차 전지의 강세가 있었죠. 그런데 이십이 년도에 이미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신고가를 달성한 이후가 됐고요. 대장주가 강한 움직임을 보이다 보니까 그리고 나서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관련된 종목들이 강하게 시세를 내는 시작점이 만들어졌습니다. 삼월부터는 그쵸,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강한 움직임이 발생하기 시작했고요. 그러면서 한미반도체가 신고가를 달성을 했고 매물 소화 과정을 대략 한 두 달 정도 거친 이후에 추가적으로 시세를 발생을 시켰습니다. 자, 어떤 종목이든 신고가를 거치면서 대시세 구간으로 들어간다는 거고, 이런 대시세 종목에는 신고가라는 내용을 이해했을 때 이런 상황을 만들 수가 있는데, 자 보세요. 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일 날 정확하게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시작을 했고요. 이때 당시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가격은 삼만 삼천팔백 원이었습니다. 실제 세 달이 채 되지 않는 보유기간을 가진 이후, 그쵸? 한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 실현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지만 내가 매수를 잘 했기 때문에 보유기간을 최소한으로 줄여서 가더라도 충분한 수익이 발생을 했다는 겁니다.
언제든지 저가를 잡을 수 없고 고가를 잡을 수 없기 때문에 내가 강조를 해야 되는 건 신고가 이후에 매수하는 구간, 그리고 첫 번째 수익 구간만 먹더라도 다음 종목으로 이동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실제 그리고 나서 삼월 달에 반도체 종목에 대해서 계속해서 제가 강조를 드렸었고, 그런 이후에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오월 달부터 반도체 공략을 시작한 결과, 그쵸? 세 달이 채 되지 않아서 아이에스씨 그리고 한미 반도체까지 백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 실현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시장은요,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어요. 그런데 대시세 종목은 숫자의 차이가 있을 뿐이고요. 매년 발생을 한다는 거고 분기별로 나오게 됩니다. 물론 이런 종목을 모두 다 잡을 수는 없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두 가지 내용으로 구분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에이아이 반도체 쪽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내년 사월에 있을 총선 테마가 지금부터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물론 이 두 종목 모두 신고가 종목에 있는 종목을 공략해야 되기 때문에 신고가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건 어떤 상황에서든 불변의 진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은 강프로의 소통방에서 같이 공개를 하도록 하겠고요. 사월 달에 있을 총선을 대비한 대시세 종목은요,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 그쵸? 큰 폭의 하락을 거친 이후에 장기간 횡보 구간을 거쳤고, 그리고 최근에 들어서 신고가를 만들어냈죠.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는 구간을 만들기 위해서 눌림목 구간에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은 매집 구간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장기간 매집이 중요한가, 단기간 매집이 중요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선 모두 무시하셔도 되고, 무엇보다 신고가를 갔다는 것 자체, 그리고 변하지 않는 총선 스케줄을 본다면요, 지금부터 내용을 준비를 하셔야 되고 매집 구간으로 계속해서 삼고 있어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물량을 잘 모아 가시면 정말 크게 수익은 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상단에 제 전화번호 확인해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어렵게 찾아놓은 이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총선은 바뀌지 않은 스케줄이기 때문에 이 종목 꼭 받아가서 모든 분들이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